여자분들이 아랫배 쪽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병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가볍게는요, 생리통, 생리주기 이상, 물혹 이런 것들이 있고요. 좀 더 심하게는 자궁근종이나 자궁내막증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생리통, 생리주기, 물혹 이런 것들은 한의원 가시면은 잘 치료가 되기 때문에 완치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궁근종이나 내막증 같은 경우입니다. 자궁근종이나 내막증도 치료는 되지만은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난이도가 그만큼 높다는 뜻입니다. 근종이나 내막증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치료 목표가 일단 더 이상 커지지 않게 하고 크기를 점점 줄이는 데 목표가 있고요. 치료가 잘 됐을 경우에는 완전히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근종인 경우에 산부인과를 가게 되면 호르몬 치료를 하자고 하는데요. 역시 피임을 시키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제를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폐경이 되면은 내막증이나 근종들은 더 이상 자라지 않고 보통 크기를 유지하거나 조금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젊은 나이에 이게 생기면은 폐경을 한 것과 똑같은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호르몬 요법을 쓰게 됩니다. 근데 계속 쓰게 되면은요, 역시 그것도 듣지 않거나 호르몬으로 인한 부작용이 다른 쪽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어, 가까운 한의원 가셔가지고 상의를 해서 치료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역시 이제 한약을 처방한다든지 뜸이나 침, 약침, 그리고 심부파동요법 이런 것들을 어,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